너희들 이렇게 둘이 닮았는데 좀 다르다, 많이. <laughs> 아이고, 그래, 같이 놀아라. 아, 저것도 안 먹었네. 저거 생각보다 안 먹구나. 얘가 다 먹지는 않는다. 응. <laughs> 어, 먹고, 아이고, 아이고. 근데, 뭐지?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. 아이고, 아이고, 저거 들고 와야 돼. 그래도 딴 데로, 딴 데 싸. 딴 데 싸자, 똥. 어, 저, 얘들아. 어. <laughs> 너무 프라이버시를 침해할 것 같다. 오래 찍으니. 그만 찍을까? <laughs> 귀여워서.